네, 안녕하세요. 러디스캇 구독자 여러분. 당신의 러닝을 디자인하는 러닝 디자이너 스캇입니다. 네, 오늘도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번 주 LA 마라톤을 앞두고 오늘 마지막 스피드 인터벌을 진행했습니다. 오늘은 400m 뛰고 그 다음에 1분 휴식하고 그 다음에 다시 200m 뛰고 다시 1분 휴식해서 이렇게 5세트를 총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심박수랑 호흡을 약간 pumping up하는 훈련으로 진행을 했고요. 보니까 이번 주에 동아마라톤도 같이 열리더라고요. 여기 시차 때문에 동아마라톤이 여기 기준으로 했을 때 하루 더 일찍 하겠네요. 네, 동아마라톤 하시는 분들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요. 제 영상에서도 제 유튜브에서도 동아마라톤 분석해 놓은 게 있어요. 이거 보시면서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3년 전부터 LA 마라톤 코스가 원래 산타모니카 비치에서 끝났는데 이제 센트럴 시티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한번 분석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훈련 5세트 총 잘 진행했고요. 네, 모두들 대회 화이팅 하시고, 네, 잠시 후에 LA 마라톤 분석에서 뵐게요. 뿅!
네, 코스 분석하기 앞서서 이번 로스앤젤레스 마라톤 final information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하고 토요일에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직접 bib을 픽업하러 엑스포에 가야 합니다. 한국은 택배로 보내주잖아요. 하지만 미국은 직접 엑스포에 참여해서 픽업을 직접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금요일하고 토요일에 아침 10시부터 7시, 그 다음 토요일은 아침 9시부터 5시까지 다저스 스테디움에서 진행됩니다. 네, Health Fitness Expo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 출발 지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업체들과 donation 하는 업체들 그리고 협력 업체들 함께 진열되어 있습니다. 다저스 구장 뒤편으로 해서 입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쭉 bib 픽업을 하고 티셔츠를 받고 돌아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차를 이제 운전해서 오시려면요. 다저스 스테디움 2000, 그 다음에 아카데미 로드 I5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Bib 픽업 하시는 날은 뭐 110 타고 오셔서 다저스 스테디움에서 빠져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race day에는 2000 아카데미 로드 타고 오시고 I5 freeway 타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스타트 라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라인은 다저스 구장 뒤편으로 해서 A, B, C, D, E 그룹이 있고요. A가 가장 빠른 그룹 sub 3 그룹이고요. 그 다음에 open quarter가 있습니다. 이 대회 한 10,000명 이상 참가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아래 보시면 gear check이 있습니다. Gear check. Gear check이 이제 짐 맡기는 곳이에요. 물품 보관소인데요. 여기서 이제 이번에는 올해는 짐을 맡기고 이제 도착점에서 찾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셔틀버스 내리는 구간 오른쪽 위쪽에 있고요. 왼쪽으로 drop off를 할 수 있네요. 자, 19일 날 이제 핸드사이클부터 이제 다 출발을 하는데 pro woman 여자 엘리트가 6시 40분에 먼저 출발하고요. 그 다음에 7시에 남자랑 그 다음에 A그룹부터 네, gear check은 4시부터 오픈을 합니다. 4시부터 오픈하고요. 6시 반에 문을 닫습니다. 그리고 6시 40분에 그 쿼터를 닫는다고 하지만 뭐 그렇게 strict하게 엄격하게 하진 않을 겁니다. 대신 gear check은 6시 반이면 아마 정확하게 닫고 그 UPS 택배 그 차량이 아마 출발을 할 거예요. 그래서 6시 반까지는 꼭 물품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번 LA 마라톤에서는 총 20개의 aid station, 그러니까 물 먹는 곳과 물 먹는 곳이 있습니다. 네, 이 지점 매 1마일, 2마일마다 아마 지정이 돼 있을 거예요. 매 1마일마다 지정이 돼 있을 겁니다. 2마일부터 해서 25마일까지 총 20개의 aid station 있고요. 중간에 에너지 젤 주는 구간이 12마일 지점하고 18마일 지점에 9 에너지 젤을 여러분한테 배급할 겁니다. Electrolyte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물로 헹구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 들어오면 이제 finish line 들어오죠. 그 센츄리 시티로 들어가는데요. 여기 웨스트필드 있는 이제 큰 몰이 굉장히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finish line 들어오면 이제 gear check에서 자기 옷 찾고요. 그 다음에 이제 parking lot으로 들어가는 곳 있죠. 그 다음에 메달 받고, 그 다음에 주차장으로 직접 가시는 분들도 있고, 여기가 굉장히 복잡할 거예요. 그래서
올림픽 블러버드로 좀 나가서 교통수단을 이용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네, 마라톤 안내는 여기까지고요. 네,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스 분석.
첫 번째 화면에 보면 지금 elevation하고 거리, 이게 지금 여기는 미국은 마일을 쓰기 때문에 마일로 표시를 해놨고요. 중요 구간이 저는 총 4구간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처음에 다저스 스테디움에서 출발해서 그 처음 3마일까지, 이게 한 5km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0에서 3마일 구간, 이게 모든 레이스에 저는 성공 여부를 결정하는 중요 포인트라고 3마일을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대회 분위기에 휩쓸리면 안 됩니다. 이게 사람들이 초반 downhill에 쫙 하고 쏟아져 나가는데요. 이때 여러분들이 이 멘탈을 잡지 못하면 이게 같이 쓸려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대회 분위기와 이런 긴장감 때문에 몸이 Arousing 돼 있어요. 이게 각성돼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판단하지 못하고 그냥 휩쓸리다 보면 여러분들 페이스를 overpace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페이스를 다 잊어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주위 사람들 영향 받기보다는 이때는 조금 디지털, 우리 테크놀로지를 조금 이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의 시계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보폭은 내리막길에서 충격을 많이 받지 않게 좀 작게 잡으시고, 자, 손을 배꼽 근처에서 움직여서 충격을 줄이면서 호흡을 절대 힘들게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이게 초반에 벌써 호흡이 힘들다는 거는 엄청 오버페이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호흡이 힘들지 않게 약간 리드미컬하게 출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가 이제 3.5마일에서 5.5마일 구간인데 이 구간 언덕이 상당히 가팔라요. 이게 길진 않습니다. 길진 않지만 상당히 가파르기 때문에 여기서 많은 분들이 좀 불안해하세요. 초가 많이 밀린다고 생각도 하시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조금 시간을 조금 손해 보더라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recover 할 수 있는 시간이 코스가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불안해 하지 마시고 이 오르막을 좀 천천히 올라가는 거를 우리가 약간 투자한다고 생각하셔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가다가 또 내리막, 또 가다가 또 언덕 바로 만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면 다리가 더 힘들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상체는 약간, 팔스윙은 약간 컴팩트하게 치면서 허리가 너무 구부러지지 않게 잡아주시면서 하시는 것이 에너지를 좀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하프 이전까지 페이스를 꼭 자신의 목표 마일 페이스보다 빨라서는 안 됩니다. 후반 레이스가 더욱더 힘들기 때문에 생각한 기록보다 하프까지 기록이 그렇게 빨라서는 안 돼요. 제가 볼 때는 한 5%에서 10%는 조금 늦추는 게 훨씬 더 현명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또 개인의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negative split을 좋아하고 어떤 분은 positive split으로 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레이스에서는 negative split으로 뛰는 게 go strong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strong finish를 하는 데 있어서는 negative split이 훨씬 좋습니다. 뭐 실제로도 전체적인 기록을 봐도 negative split으로 할 때 본인의 최고 기록이 많이 나오기도 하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화면 넘어가 볼게요. 자, 13마일에서 16.5마일 구간. 자, 세 번째 빨간색 네모칸입니다. 자, 13마일 지나게 되면 이 심리적으로 반을 지났다는 생각에 속도를 올리기 쉬운데요. 이 더구나 여기서 하프 이후에 여기 만나는 다운힐이 굉장히 이게 신나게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신나게 달리면 여러분들 22마일 이후에 걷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다시 처음으로 첫 3마일을 뛴다고 생각하시고 페이스를 맞추셔야 합니다. 네, 그래서 아직 13마일이 남았어요. 이거 엄청난 거리입니다. 네.
제가 나중에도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왜 13마일이 반이 아닌지. 13마일은 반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숫자상으로의 half일 뿐이에요. 자, 그 다음에 20에서 22마일, 제가 이거 네모칸을 안 쳐놨는데요. 이 지점에서요, 여러분들이 몸의 컨디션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근육 상태가 좋으면 페이스를 좀 그대로 끌고 가시되 보폭을 좀 작게 하셔서 올라가시고, 자, 근육 상태가 별로 좋지 않으면 이제 작은 보폭으로 좀 전환해서 올라가시는, 이게 마지막에 산타모니카로 부드럽게 떨어졌는데 2020년부터 바뀌었습니다. 바뀌어서 이 코스가 마지막에 다시 uphill로 1마일 거의 2km 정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1.29, 1.2마일 구간이 uphill이에요. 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많이 지쳐 있을 겁니다. 25마일 지나면 거의 마지막이니까 마지막 1마일이라는 힘도 있지만 거기서 uphill을 만나는 건 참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꼭 보폭 조절하셔서 근육의 경련이 일어날까 말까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경계를 절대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거는 보폭에서 결정될 겁니다. 그래서 보폭을 조금 작게 잡으시고 그 다음에 팔스윙도 컴팩트하게 잡으셔서 몸을 최대한 바르게 세우시기 바랍니다. 허리가 앞으로 구부러지게 되면 무조건 허리 텐션 늘어나고요. 거기서 중심 앞으로 쏟아진 중심에서 허벅지 근육에 훨씬 큰 부하 주게 됩니다. 그러면 허벅지에 거의 90% 쥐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마라톤에서 half는 20마일 지점이라고 생각하시고 레이스 운영하시기 바랍니다. 신체 에너지를 나머지 6.2마일을 페이스가 밀리지 않도록 뛰려면 13마일이 아닌 20마일 지점에서 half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의 body budget, 에너지를 분배하셔서 사용하셔야 돼요. 자, LA 마라톤 전체 course map이에요. 전체 course map 다저스 구장에서 출발해서 이제 헐리우드 길로 접어들어서 선셋 블러버드 타고 그 다음에 웨스트 할리우드 넘어오죠. 그 다음에 베버리 힐스까지 내려와서 센트럴 시티 갔다가 산타모니카 가기 전에 22.5마일 지점에서 다시 유턴합니다. 자, point to point 레이스죠. 자, 센트럴 시티에 주차하시게 되면 30분 이상 버스 타고 가셔야 돼요. 자, 버스가 상당히 더울 수도 있으니까 버스 안에서 절대 땀 흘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땀을 흘린 다음에 갑자기 차에서 내릴 때 찬 공기를 맞잖아요. 여기서 온도 차이가 엄청 발생해요. 그 땀이 날아가면서 말이죠. 이때 몸 컨디션이 엄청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 꼭 조심하셔가지고 버스에서는 옷을 약간 가볍게 입고 계시다가 내리실 때 잘 챙겨 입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9마일에서 11마일 구간 이 헐리우드 길, 이 선셋 로드죠. 여기가 약간 길이 울퉁불퉁한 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도로가 되게 넓은 도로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길을 조금 잘 선택하시면서 달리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자, 구간별 고도 차이 분석인데요. 자, 제가 이거 그러니까 0에서 1마일까지 그 고도 차만 어느 정도 대략적으로 계산한 거고 정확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도 아, 이 정도 차이가 발생하는구나. 근데 제가 그 1마일 안에 있는 위아래 구간까지는 제가 다 분석을 하진 않았어요. 자, 1마일 지점에서 2마일 지점까지의 고도 차이만 본 겁니다. 그래서 초반에 좀 떨어지고요. 자, 1마일, 3마일 쭉 떨어지죠. 자, 그 다음에 약간 올라가고 다시 up down으로 계속 반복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다시 80피트 떨어졌다가 80피트 올라가는 거 요거 꼭 확인하시고, 자, 근육 경련 uphill에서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자, 초반 downhill에서 세게 내려 찍으면 허벅지의 근육 많이 긴장되고요. 여기서 근육이 많이 지치게 됩니다. 충격을 흡수하는 걸 더 이상 하지 못하면 근육이 힘을 낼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방향 전환 한번 볼게요. 방향 전환. 자, LA 마라톤 방향 전환이 엄청 많습니다. 한 35번 정도 나올 거예요. 특히 이제 6마일 구간까지 90도에 가까운 턴을 한 12번 정도 하시게 돼요. 자, 22마일 지점에서 또 유턴도 하죠. 자, 여기서 급격한 턴과 유턴을 할 때 여러분들 근육이 갑자기 놀라지 않아야 돼요. 그리고 속도를 갑자기 줄였다가 갑자기 빨리 내면 에너지를 훨씬 많이 쓰게 됩니다. 자동차도 급브레이크, 급발진 밟으면 가스를 훨씬 많이 쓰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약간 크게 도시더라도 약간 속도를 유지하면서 달리면서 시선을 따라 보시는 게 가장 효율적으로 러닝 궤도를 형성하면서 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몸을 자꾸 멈추면 안 됩니다. 다시 속도 낼 때 엄청난 에너지를 또 써야 돼요, 근육은. 그래서 이게 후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지금 좌우 direction 어느 정도 머리에 가지고 가시고요. 그 시선을, 자, 점과 점, 자, 코너와 코너를 연결할 때 점과 점을 연결해서 최대한 직선 라인으로 달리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는 페이스 차트예요. 여기 마일당으로 적어놨고요. Flat한 코스에서 혹은 시합 페이스, 목표 페이스를 먼저 찾으시고, 자, up down이 많은 코스이긴 하나 up하고 down이 반복되기 때문에 거의 flat한 코스랑 거의 average time은 비슷할 겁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사실 LA 코스는 초반부터 마지막까지 전체적인 shape은 downhill이에요. 그렇다고 완전 downhill을 하지만 그리고 중간에 뛰시다 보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게 눈에 보이는 숫자는 뭐 20피트, 30피트 이렇게 있지만 여러분들 뛰실 때는 잘 못 느끼세요. 왜냐하면 거리가 워낙 길기 때문에 다 flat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약간의 오르막, 약간의 내리막은 존재합니다. 여러분들 뛰어보시면 알 거예요. 그 페이스가 up down이 약간씩 있을 겁니다. 초반 3마일 꼭 자세 잡으면서 자기 리듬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LA 마라톤 2017년, 18년, 19년 뛰고 이 19년엔 제가 pacer를 했어요. 그리고 20년에 뛰었습니다. 20년 기록이 제일 좋은데 2시간 47분. 자, 이 코스를 제가 수없이 분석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제가 두 번을 실패했었어요. 그다음 페이스도 잃었었고 그 다음에 초반 페이스가 너무 빨라서 후반에 완전히 퍼지기도 했었고 그게 다 초반 3마일에서 모두 결정이 났던 것 같아요. 이게 코스가 비록 어려운 코스긴 하나 도로도 굉장히 넓고요. 그 다음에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루함은 별로 없을 거예요. 근데 다운힐을 달리다가 방향 전환하는 게 많습니다. 러닝궤도 넓게 잡으셔서 효과적인 러닝 하시고요. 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마라톤에서 하프는 13마일 아닙니다. 19에서 20마일 지점이에요. 이 지점까지 호흡과 자세가 안정돼 있다면 남은 레이스 더욱 기대되실 겁니다. 자, 이 자료가 여러분들 레이스 운영에 도움되시길 간절히 바라고요. 자, 마지막 한 가지만 더 얘기할게요. 좋은 자세로 끝까지 달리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20마일까지 좋은 자세로 달릴 수 있는 사람과 24마일까지 좋은 자세로 달릴 수 있는 사람은 확실하게 다릅니다. 거기서 쌓이는 에너지가 확실히 달라요. 이 점 유의하시고요. 끝까지 레이스 안전하고 즐겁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LA 분석을 한번 해봤고요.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레이스 당일날 전에는, 레이스 전날에는 잠이 잘 안 오죠. 그래서 이틀 전에 꼭 오늘이 금요일이에요. 오늘 밤에 꼭 충분히 잠을 주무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레이스 전날 저녁에는 고기, 그 다음에 너트 같은 거, 그 다음에 과일, 바나나는 괜찮습니다. 과일하고 이제 그 채소 같은 거는 조금 줄이시길 바래요. 안 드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carbo만 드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게 가스가 고기도 그렇고 veggie도 그렇고 너트도 그렇고 이게 가스 유발을 굉장히 많이 시키기 때문에 섬유질이 많은 음식들도 그렇고요. 그래서 가능하면 속을 최대한 편안하게 하시기 위해서 carbo만 천천히 씹어서 배부르지 않게, 위가 너무 늘어나지 않게 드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두들 LA 마라톤 행복하고 안전하고 즐겁게 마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당신의 러닝을 디자인하는 러닝 디자이너 스캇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